지난 2019년 발생한 강릉 수소탱크 폭발 사고와 관련해 피해 보상 등에 대한 대법원 최종 판결이 최근 나왔습니다. 하지만 실질적 피해 보상과 관련 시설 복구는 하세월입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지난달 말 대법원은 2019년 강릉에서 발생한 수소탱크 폭발 사고와 관련해 최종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사고 피해 업체들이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과 한국가스안전공사 등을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피고 측의 상고를 모두 기각한 겁니다. 사고가 발생한 지 5년 9개월, 1심 선고가 난 지 2년 만입니다. 이처럼 대법원의 확정 판결이 나왔지만 실질적인 피해 보상과 관련 시설물 철거는 아직까지 이뤄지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사고 당시 수소 저장 탱크 3동이 폭발하면서 2명이 숨지고 6명이 중경상을 입었고 354억 원이 넘는 재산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30여 개 업체들은 피해 발생액 약 80억 원을 비롯해 모두 110억 원가량의 손해 보상을 받아야 하지만 여전히 감감무소식입니다.
판결 확정 이후에 피고들로부터 판결 확정금의 임의 지급이 기대했었는데 현재까지 지급되지 않고 있어서 저희가 피고가 지급한 공탁금 및 피고의 보험회사를 상대로 강제집행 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강릉 과학산업단지 내에 흉물로 남아있는 벤처 1공장 건물 골조도 여전히 골칫거리입니다. 지난해 강릉시의회가 도 차원의 대책 마련을 요구했지만 강원 테크노파크가 예산 문제로 강릉시의 분담을 요구하면서 사실상 스톱 상태입니다.
지금 공간적으로나 기업체들이 들어오고 싶어 해도 못 들어오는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빨리 이게 정상화되고 새로운 건물들이 들어서서.
사고가 발생한 지 어느새 6년. 조속한 피해 보상과 복구가 시급합니다. G1뉴스 김기태입니다.